네, 이번 시간에는 부사절입니다. 부사절도 원, 투, 두 가, 두 개만 공부하면 돼요. 예, 이십 분 동안만 딱 이 회분만 공부하면 부사절에 여러분이 필요한 거 다 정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십 분 토익 기초에서 공부한 내용은 알고 계시죠? 예, 그거를 기본으로 해서 부사절을 다시 한번 리마이, 리, 리콜, 예, 다시 회상하면서 그러면서 중급 수준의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되는 것까지 이 회차 이십 분에 걸쳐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부사절 들어가기 전에 지금까지 공부했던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을 각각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명사절은 어디 오는 거예요? 명사 자리, 즉 주어 자리에 오는 절이죠. 그 다음에 동사오고 목적어 자리에, 주어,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오는 절을 무슨 절이라고 해요? 명사절이라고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전체 주절 안에 이렇게 쏙쏙쏙 박혀 있어요. 이게 명사절이에요. 주어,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오는 절, 그게 무슨 절이라고요? 명사절이라고. that절 말고 그 다음에 뭐 있죠? 의문사절하고 whether, if절이 있죠. 어, 명사절 전용인 게 두 개 있었죠. what절과 how절. 그렇죠. 자, 어쨌든 이렇게 생긴 게 명사절이었어요. 그 다음에 형용사절은 뭐예요? 명사를 수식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명사가 주어 자리에 딱, 명사는 주어 자리에 오는 거잖아 원래. 근데 이제 한 단어로 명사가 딱 왔을 때 그 저, 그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이 올 수 있다 이거지. 그 다음에 동사 오고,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어떤 명사가 하나 딱 왔어요. 그 명사를 수식하는 게 바로 이런 게 형용사절이다 이거죠. 목적어도 원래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 다음에 오는 게 명사. 명사로 한 단어가 왔어요. 그랬을 때 이 목적어를 수식하는 또 형용사절이 오겠죠. 형용사절도 이렇게 전체 주절 안에 명사 다음에 이렇게 딱딱 와서 걔를 꾸며주도록 쏙쏙쏙 형용사절이 박혀 있습니다. 예. 종속절들이 전체 주절 안에 이렇게 쏙쏙쏙 쏙쏙쏙 박혀 있어요. 이게 바로 명사절, 형용사절. 음. 형용사절은 관계사절이라고 한다고 얘기했죠. 같은 말이에요. 형용사절이랑 관계사절이요. 다음, 부사절은 부사자리에 오는 절. 부사자리가 어디예요? 문장이 일단 끝나야지. 자동사나 타동사, 주어동사, 주어동사, 목적어, 문장 끝나고 나오는 절. 예. 끝나고 나오는, 끝나고 나오는 절. 이렇게 끝나고 나오는 절. 이게 부사절이죠. 근데 이 부사절이 앞에 와도 되죠. 부사절이 앞에 와도 돼요. 문장이 앞에 올 수도 있어. 주절의 앞에 올 수도 있어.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 뒤에 있는 게 앞에 왔으니까 콤마를 쳐줘야지. 자, 이렇게 콤마가 있는 상태에서 콤마 앞에 오는 절. 콤마 다음은 아니라 콤마 앞에 오는 절. 부사절. 콤마 앞에 부사절.
아니면 문장 끝나고 오는 절, 부사절. 그거예요. 부사절은 당연히 접속사를 데리고 오겠죠. 얘네들도 다 접속사 있잖아. 부사절 접속사만 공부하면 돼. 부사절은 부사절 접속사만 공부하면 돼요. 뭐 문장 끝나고 나오거나 아니면 콤마 앞에 오는 절, 그게 부사절이야. 그럼 부사절 접속사만 공부하면 되네. 불완전한 거, 부사절에는 불완전한 거 없어요. 그냥 얘 접속사가, 접속사 공부하는 게 일이에요, 부사절은. 이해되셨죠? 네. 자, 그러면 부사절 접속사를 공부를 해보자고요. 불구하고, although, though, even if, even though. 불구하고 네 개. 그 다음에 whether, whether절이 명사절일 때는 뭐뭐인지죠. 명사절의 whether는 or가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됩니다. 근데 부사절의 whether는 or가 꼭 나와야 되고요. 명사절에서는 whether가 뭐뭐인지라고 그랬어요. 부사절에는 뭐뭐든지. 예. 명사절에서는 인지, 부사절은 든지. 그리고 or가 꼭 있어야 된다, 부사절에서는. 그 다음에 반면에 while as, while하고 whereas, while, whereas. 그 다음에 because and since, 뭐뭐 때문에. 이게 삼총사죠. Because and since, because and since. 걔랑 같은 말이 또 now that, in that이야. 아, now that, in that. Now that이 지금 아니에요. In that이 어디 안에가 아니라 now that, in that이 무슨 뜻이라고? 뭐뭐 때문에. 그 다음에 시간을 나타내죠. When, as, by the time. As가 여기도 있지만 as가 뭐뭐 때문에 할 때도 있고 뭐뭐 할 때라는 뜻도 있어요. When, as, by the time 같은 말입니다. 뭐뭐 할 때. 그건 해석의 문제야. 왜 as가 때문에냐, 할 때냐. 다음에 while, 뭐뭐 하는 동안. 어, 여기 반면에도 while이 있네. 반면에로 해석할 때 해석해야 되는 게 더 맞으면 반면에로 해석하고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해석해야 되는 게 맞으면 뭐뭐 하는 동안으로 해석하세요. 그 다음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Before, after, 얘 한 쌍이죠. Before, after. Since, until도 한 쌍이죠. 전에, 후에, 이후로까지. Since가 여기에도 있어요. 뭐뭐 때문에도 되는데 얘는 이후로라고 할 때는 이후로라는 뜻에서는 have pp, 현재 완료랑 쓰는 게 이후로죠. 현재 완료랑 안 쓰면, 현재 완료랑 안 썼으면 그럴 때는 때문에라고 해석한다 이거예요. 현재 완료랑 쓰면 이후로. 예. 그 다음에 조건, 만일 뭐뭐이면, unless 반대말, once, 얘 시험 잘 나오죠. 일단 뭐뭐 하면. 그 다음에 as long as, as far as 같은 말입니다. 뭐뭐 하는 한. In case that 있어도 안 되고 안 되, 저기 없어도 되고, in the event that, 얘 that 있어도 되고 안, 없어도 되고, in case, in the event 꼭 전명구처럼 생기는 전명구 아니에요. By the time처럼 전명구 아니에요. 이 다음에 절이 나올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얘는 같은 뜻, 뭐뭐인 경우에. 그 다음에 provided는 얘는 if랑 같은 말, 만일 뭐뭐이면. 얘를 외우셔야 돼요. 십 분 토익 기초에서도 이미 설명했고 이 중에 몇 가지만 기초에서 안 다루는 겁니다. 중급에만 나오는 게 몇 가지 있죠. 얘를 앞으로는 기준으로 해서 외우세요. 이거 자료실에 있어요. 홈페이지에. 거기 보시면서 외우세요. 그 다음에 as 뭐뭐처럼 또 나왔네. 아이고, as가 세 개야. 뭐뭐 때문에도 되고 뭐뭐 할 때도 되고 뭐뭐처럼 세 개가 됩니다. 그래서 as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지. Once보다 더 많이 나와. 그렇죠? 그 다음에 as if, as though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 자, 얘네들이 부사적 접속사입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Which냐, although냐, he didn't have enough time. 콤마 앞자리니까 무슨 절? 부사절. 부사절 접속사는 although죠.
다음에 they earn a lot of money. what이냐? 여러분, 지금 주어, 동사, a lot of money까지 목적어 나왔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문장 끝났는데 명사절인 what절이 나올 수는 없죠. 그리고 얘를 수식하는 것도 말이 안 돼. what절 앞에는 명사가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안 되고 since they installed a new machine 이게 맞겠죠. 이게 완전한 절 since. 다음에 they've earned a lot of money 비슷한 말이네. 이제 how냐 since냐. how절도 무슨 절 전용이에요? 명사절 전용이에요. what절과 같은 이유로 앞에 뭐 문장 끝나고 나올 수도 없고 문장 끝나고 나올 수도 없고 how, 명사절이 앞에 있는 걸 수식한다고 볼 수도 없고 명사절 전용이니까. 그래서 안 되고 since가 답이에요. 자, since가 뜻이 두 개라고 그랬어요. 지금 이 밑에 거 보면 since 앞에 시제가 they've earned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는 무슨 뜻이라고? 이후로. 그들이 새 기계를 설치한 이후로 많은 돈을 벌었다 이 뜻이고 여기는 현재 완료가 아니네요. 그러면은 since가 무슨 뜻? 때문에. 그들이 설치를 했기 때문에 많은 돈을 벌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다음에 어 이렇게 요거 이제 요 세 개 잘 구별하시고 다음에 갑니다. 퀴즈 하나 낼게요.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에 모두 쓰이는 접속사가 하나 있어요. 명사절에도 쓰이고 형용사절에도 쓰이고 부사절에도 올 수 있는 접속사. 이거 한번 보실까? 부사절이 이렇게 생겼잖아. 어. 이 중에서 찾을 수 있겠어요? 하나 더 힌트 줄까요? 명사절하고 형용사절 이렇게 생겼어. 아, 명사절하고 형용사절을 가보면 that절 빼놓고는 다 의문사절이야. 어. 근데 부사절에는 의문사들이 있어요? 아, while 이런 거 의문사 아니에요? whether 의문사 아니에요? When. When. When이 부사절에도 있죠. 명사절에도 when 있죠. 형용사절에도 when 있죠. when절이, when절 접속사가, when 접속사가 명사, 형용사, 부사절에 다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문제, 이런 문장, 예를 들어가지고 문장이 있어. I know. 그걸 when절 나왔어요. 이거는 명사절일까요? 형용사절일까요? 부사절일까요? 주어, 동사 안다. 그럼 무엇을 아느냐? know의 목적어 자리에 왔네. 무슨 절? 명사절이에요. 명사절. 언제인지. 그녀가 언제 오는지를 안다. 이렇게 됐네. 다음에 I know 주어 동사 하고서 목적어 다음에 문장 끝나는, 아, 근데 the day라는 시간의 절이, 시간의 선행사죠. 그러니까 시간 다음에 시간의 선행사는 when절이 무조건 꾸며줘야 돼. 언제 뭐뭐인지. 이거 형용사절이네. 형용사절. 자, 나는 그 날을 안대. 어떤 날? 그녀가 왔던 날을 안다. 여기서는 나는 안다. 그녀가 언제 왔는지를 안다. 어, 여기는 온 날. 그녀가 온 날을 안다. 그 다음에 I met her. 요번에 when절이야. 이 her를 when절이 꾸며줄 수는 없어요. 시간의 선행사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문장 끝났네. 그럼 이거 무슨 절이에요? 부사절이에요. 부사절.
자, 이렇게 명사절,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 명사절, 얘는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절, 문장 끝나고 나오는 부사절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know는 시제가 뭐예요? 현재 시제죠. 근데 여기 came은 when절 안에 있는 came은 과거예요. 여기는 또 현재인데 형용사절 안에 있는 came은 또 과거야. 자, 명사절이나 형용사절에서는 시제가 일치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부사절에서는 여기 과거면 여기도 과거여야 합니다. 시제 일치가 일어나야 돼. 여기 같이 이렇게 미래가 왔어요. 만일에. 그 다음에 여기 부사절인데 여기가 미래면 이쪽도 미래. 근데 시간과 조건의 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라고 했잖아요. 응. 얘만 예외. 결국에는 부사절에서는 뭐를 일치시켜야 된다? 시제를 일치시켜야 된다. 이거예요. 부사절에서는 시제를 일치시키는 것이 맞다. 그러니까 시제 일치는 부사절에만 해당되는 겁니다. 명사절이나 형용사절에서는 시제 일치 안 시켜요. 알았죠? 다음에 단 시간 조건절에서는 이렇게 시간 조건의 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다. 어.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이게 부사절의 첫 번째 주의사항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사절의 좀 특이한 접속사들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그게 마지막이에요, 부사절에. 자, 다음 시간에 볼게요.